이번 주 토요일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두 번째 탄핵 표결을 예고한 상태입니다. 그에 앞서서 오늘은 내란 혐의를 수사하는 상설특검법 표결이 있었는데요. 여당 의원들이 대거 찬성하면서 통과됐습니다. 같이 만나보시죠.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수사 요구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십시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재석 이백팔십칠 인 중 찬성 이백십 인, 반대 육십삼 인, 기권 십사 인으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물론 일반 특검이 아니고 이번엔 상설특검입니다만 팔 년 전에 특검 수사팀장으로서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를 이끌었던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자신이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 수사를 받을 위기에 놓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 대변인님, 오늘 의총에서 이 상설특검법에 대한 자유투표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실제 여당이 다수 찬성표를 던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사실 이제 특검이라는 것은요. 저도 이제 법조를 취재할 때 특검을 여러 번 경험을 해봤는데 검찰과 경찰 같은 기존의 수사기관들이 수사를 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갖고 있고 누군가 그것을 이제 그 외압을 행사하지 않는다면 수사 역량은 특검보다 사실은 검찰, 경찰이 더 강합니다.
김승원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수사 요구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해오던 일이고요. 정예 인력들이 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혹시 외압을 받거나 공정성에 의심을 받거나 이럴 때 이제 특검을 도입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다 보는 것처럼 검찰 특수본, 그다음에 경찰 국수본, 그다음에 공수처까지 다 경쟁적으로 매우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사실 상설특검의 수사, 수사라는 기능으로 봤을 때에 특별히 더 기대할 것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팔십칠 인 중 찬성 이백십 인, 반대 육십삼 인, 기권 십사 인으로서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수사 요구안은 법제사법위원회의 수정한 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만 이제 정치적인 행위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국민들이 이제 특검이라고 했을 때 그래도 뭔가 특검까지는 가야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인식들이 있기 때문에 특검을 통해서도 한번 해보자라는 것인데 제가 보기엔 이 사건 자체가 뭐 간명하고 관련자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또 시기 자체도 그 기간 자체도 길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검찰, 경찰, 공수처의 수사 결론이 머지않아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상설특검의 행위들은 정치적인 또 한번 이제 포토라인에 세우고 그런 것에 그칠 거라고 봅니다. 다만 저희 당 입장에서는 상설특검을 반대했을 때 어, 그것을 이제 어떻게 국민들에게 설명할 수가 있겠는가, 그런 이제 그 여론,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고, 또 현실적으로 상설특검은 대통령의 거부권도 행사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받아들이는 것이 옳다, 그렇게 판단한 의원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강 부위원장님.
네.
지금 저희 자막 나오고 있습니다만 한동훈 대표가 상설특검법 표결을 앞두고 표결을 한다면 찬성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대부분 친한계 또는 중립 성향의 의원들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명이 어, 찬성 몇 표입니까? 백구십팔 표입니까?
이백십 표.
이백십 명. 네, 그러니까 백구십이 명이 이제 야권이니까 나머지가 국민의힘에서 온 표로 보면 되겠죠. 자, 지금 이 국민의힘의 오늘 결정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민주당에선?
어, 뒤늦게나마 한동훈 대표께서 올바른 선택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이제 상설특검법 이 법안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검찰을 지휘하는 법무부 장관이 내란 행위에 가담했다는 의혹을 받고 또 경찰청장도 자기 조, 경찰도 자기 조직의 수장에 대해서 공정한 수사를 기대하기가 어렵고 공수처는 아직 역량이 부족하다. 쉽게 말해서 지금 검찰도 이번에 조지호 경찰청장을 공모 혐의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을 믿을 수가 없다는 의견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검찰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내란죄를 수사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어서 혹여라도 공소 기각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특검, 그러니까 이 특검은 오늘 여와 야가 함께 동의해서 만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 앞에서도 명분과 정당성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검을 통해서 특검 아래 경찰, 검찰, 군 검찰이 들어와서 이제 일원화된 어떤 수사기관 합동수사본부로서 이 역할을 하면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국민의힘에서는요, 오늘 야당이 주도한 이 상설특검에 맞서서 자체 일반 특검법을 먼저 내놓자라는 제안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들어보시죠.
계엄 관련해서 특검법안 우리가 발의해야 된다는 얘기 나오고
여러 의견들 나오고 있습니다.
특검 관련해서 지금 계파별로 조금 의견이 나뉘고 있는 상황인 건가요?
계파라는 표현은 안 쓰셨으면 좋겠는데.
적극적으로 네. 어, 하자 해야 되지 네. 반대할 명분은 없다고 보지. 그런 데 대한 공감을 많이 갖고 있어요.
고 변호사님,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말했대요. 수사를 피하는 결정은 명분이 없다. 계엄과 관련한 특검안을 내겠다. 어떤 의도로 보시는지요? 그리고 오늘 지금 통과된 상설특검법, 이게 지금 먼저 시행될 텐데 일반 특검법이 뒤에 시행되게 되면 상설특검과 일반 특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상설특검이라는 게 민주당의 또 하나의 정치행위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사실 검찰의 속도전을 봤을 때 제가 한 달이 안 걸릴 것 같아요.
예.
이 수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그러면은 상설특검이 정말 빠르게 꾸려지더라도 그때쯤이면 수사 결론이 이미 나온 상태일 음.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상설특검을 했는데 국민의힘에서 반대했다. 이제 이런 또 하나의 투표를 통한 여론 압박을 원했겠죠. 지금은 통과가 압도적으로 됐음에도 불구하고 방금 표결 장면에서 내란 공범, 내란 공범 이렇게 프레임을 자꾸 씌우지 않습니까? 여기서 아마 부결되거나 반대표가 많거나 이랬을 경우에 국민의힘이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한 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그나마 차선책으로라도 이런 합리적인 판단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은 수사가 된다 안 된다 어떤 거에 대해서 절대 명제나 공리는 있을 수 없어요. 상황에 맞게 지금 최선의 선택을 해야 되는데 경찰, 검찰, 공수처가 다 뛰어든 사건을 수사를 안 할 명분도 없고 이건 이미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검이든 아니든 수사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표결을 안 받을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받은 것이고, 그리고 다시 일반 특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이유는 상설 특검이 꾸려지더라도 특검 후보자에 대해서 대통령이 임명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임명에 대해서 또 딜레마가 있는 게 대통령께서 특검을 받아서 임명을 해도 그러면 다시 또 직무를 행사한다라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하기도 뭐하고 안 하기도 뭐하고 어차피 그러면 또 이제 시간이 갑니다. 그런 와중에 일반 특검법이 발의가 되면은 이게 그럼 갑자기 또 이제 두 개가 동타이밍이 되거든요.
네.
그럴 경우에는 사실 일반 특검법을 더 우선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특검이 우선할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상설특검법은 굉장히 범위도 그렇고 인력에 대해서도 제한적이고 축소적이거든요. 기간도 짧고 여러모로 봤을 때 일반 특검법이 더 강력하고 범위도 더 넓습니다. 그러면 음. 두 가지가 같이 왔을 때에는 상설특검법이 이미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두 개를 같이 놓고 비교하게 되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지금 논의하는 거는 유효적절한 그런 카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